이제 그 제주 푸른 독새기콩을 제가 포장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, 저희 독새기콩을 주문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포장되어지는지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우선 박스를, 지금 이게 우체국 박스인데, 어, 우체국으로 보낼 때도 있고, 그 다음 저기 씨제이 택배로도 보낼 때가 있는데, 어쨌든 이 박스는 현재 이제 우체국 박스로 가끔 쓰고 있습니다. 오늘은 독새기콩이 총 이 킬로그램씩 사 킬로그램가 주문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그 언제부턴가 제주 그 푸른콩이 조금 알려지면서 그 이게 토종콩이다 보니 그 재배하는 사람도 많지는 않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한마디로 돈이 안 되니까 재배를 안 하시는데, 어쨌든 저희는 토종콩을 살리고 싶은 마음이 있고, 그래서 이제 많이 좀 알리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사서 만약 밥에 넣어 드시거나 뭐 여러 가지 된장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두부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우선 여기 보시면, 자, 이렇게 이게 독새기콩입니다. 이렇게. 음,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음, 이렇게 해서 넣겠습니다. 넣고 이거 다 직접 손으로 수확하고 이래가지고 참 힘들게 이거를 이제 힘들게 독새기콩을 했는데, 어, 어느새 팔 때는 다 잊어버립니다. 그런 고생했던 거죠. 이렇게 보시면 독새기콩, 자, 이제 키로수를 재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킬로그램 딱 됐죠? 이 킬로그램. 이 킬로그램 딱 됐는데 제가 조금 더 넣어드립니다. 아무래도 이제 고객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넣어드리겠습니다. 이 킬로그램 백 조금 넘죠? 이렇게 저희는 뭐 어떤 분들은 어떻게 딱 매정하게 이 킬로그램만 보냈냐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조금 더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비닐을 하나라도, 비닐을 하나라도 줄이려고 이렇게 예전 이거 우리 풀빵 사 먹을 때 썼던 그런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이렇게 꼽으면 손으로 수제비 하듯이 뚝뚝 뜯어서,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. 손에, 손으로 이렇게 뭘 보내도 너무 최대한 인위적이지 않은, 좀 성의 없이 보낼 수도 있는데 그렇습니다. 성의 이게 없는 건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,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주 토종 독새기콩 이 킬로그램 히피웅 농장 이렇게 견출지에 제가 이렇게 써놔가지고 요거를 하나씩 이렇게 붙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보면 딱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박스를 이렇게 저는 항상 안전하게 가라고 테이프를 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는 이제 개인정보 때문에 이렇게 안 보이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위에 붙입니다. 이렇게 보내면 끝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이거 이 킬로그램, 또 여기 하나 싸서 이 킬로그램, 총 사 킬로그램를 저희 고객분들이 주문을 오셨기 때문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두 분 중에 한 분은 어 본인이 그 양평, 경기도 양평 쪽에서 어 이거를 직접 씨를 뿌려서 재배를 해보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제주도에서만 자라던 콩이라 거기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간혹 그 씨로 쓰시겠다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데, 제가 뭐 파종 시기는 제주 같은 경우는 보통 오월에 하는데 조금 더 빨리 해야 되지 않을까, 파종 시기를 한 열흘 정도나 이렇게 하게 되면 한 사월 말이나 오월 초 바로 그렇게 파종을 하면 제가 봐서는 잘하면 이제 잘 살아서 독새기콩을, 우리 전통콩이잖아요. 전통콩을 좀 살리는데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